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서울에서 가장 다양한 가격대의 스시집을 운영하고 있는 스시코우지 계열의 스시소라 삼 호점 오픈을 보여드릴 텐데요. 청담동 하이엔드 스시야 스시코우지의 코우지 셰프님이 스시코우지를 비롯해 스시카이세이, 스시소라 광화문 대치점에 이어 마포점의 삼 호점을 오픈하셨는데요. 디너 오마카세 기준으로 이십이만 원의 스시코우지와 십팔만 원인 스시카이세이, 그리고 팔만 원의 가격인 스시소라까지 정말 다양한 가격대의 스시집을 운영하고 있는 건 아마 유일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나의 업장 운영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다양한 가격대와 위치 업장들을 운영하고 계시니 스시계의 백종원이라는 생각이 스쳐 지나가네요. 현재 국내에도 두세 개 업장을 동시에 운영하는 스시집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가격 폭이 넓고 강남뿐 아니라 강북에서 대중에게도 다가설 수 있는 스시집까지 보유하고 있는 건 아마 독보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업장을 여러 개 운영하게 되면 조직 관리부터 식재료, 각자 다른 컨셉의 운영 방식까지 신경 쓸 게 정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스시소라 마포점은 기존 스시소라점들에 비해 저녁 팔만 원의 가격보다 만 원 저렴한 칠만 원의 저녁 식사 비용을 측정했는데요. 이곳 마포점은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많은 상권이라 가격을 좀 더 합리적으로 측정하신 듯 했어요. 오늘은 점심 사만 오천 원, 저녁 칠만 원의 스시 오마카세를 운영하고 있는 스시소라 마포점의 정우영 셰프가 개업을 앞두고 가지는 마지막 시식회가 있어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오늘은 스시소라 삼 호점에 있는 마포 지점에 왔는데요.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완무시가 나왔어요. 위에는 흰살 생선 튀김과 참나물, 당근으로 만든 소스가 올라갔네요. 사실 저는 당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당근 향이 강하지 않아서 괜찮았어요. 당근이라고 말을 안 들었으면 그냥 다양한 채소 육수 같은 느낌? 위에 생선 튀김이 있어 고소하고 식감을 더해서 좋네요. 다들 개인 취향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자완무시를 작은 종지에 주는 것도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맛있는 음식들도 많이 먹고 싶은 마음이랄까요?
광어 사시미예요. 위에는 깨 소스를 올려냈는데요. 저는 스시전에 나오는 사시미나 횟집에 가도 첫 점은 소금을 살짝 더하거나 혹은 그냥 살점만 먹을 때도 있는데요. 첫 점부터 맛이 강한 깨소스를 더해서 사시미 자체를 즐기지 못한 것 같아 조금은 아쉬웠어요. 그래서 바로 맥주를 주문했는데요. 그러고 보니 저녁 타임에 술 한 잔 곁들이기 좋은 안주 같은 느낌이 드네요. 짠! 바로 다음 광어 지느러미인 엔가와를 주셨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엔가와를 먼저 주시고 그 다음 깨소스를 올린 광어를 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는 삼치를 타다키 했어요. 불향이 확 나는 게 씹을수록 살점이 부드러우면서 푸석하지 않고 생선찜처럼 녹는 식감이에요. 위에 올린 야꾸미는 초생강과 파로 만들었는데요. 향긋함이 더해져서 좋았는데 좀 더 양을 올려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이번에는 가리비 구이예요. 보통은 가격대가 더 높은 스시집에서 가리비 위에 우니로 만든 크림을 올려주시는데요. 스시소라에서는 달걀 노른자로 만든 소스를 올려서 구워냈어요. 고소한 맛도 좋고 가리비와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아무래도 가격을 생각하면 식재료에 제한이 있기 마련인데요. 업장의 가격대에 맞춘 이런 참신한 요리들을 만나면 저는 개인적으로 비싼 고급 재료로 만든 똑같은 요리보다 오히려 더 반가울 때가 있어요. 이번에는 도미를 살짝 아부리해서 타레 소스와 레몬 껍질을 더해 주셨는데요. 그래서인지 스시집의 마지막 코스인 아나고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도미 자체는 숙성이 된 듯한데 탄력감이 있어서 식감도 좋고 불향을 더해 고소함도 살려줬네요. 익숙한 비주얼에 게우소스와 찜 전복이 나왔어요. 코우지 계열의 게우소스는 이렇게 곱게 갈아서 나와요. 얼마 전까지 정우영 셰프님이 스시코우지 계셨을 때 게우소스를 직접 만드셨다고 해서 그런지 코우지와 굉장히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님 더 맛있었나요? <laughs> 간이 딱 좋았어요. 전복도 쫄깃하고 다시마 향도 좋고 맛있었어요. 전복에 찍어 먹는 이 게우소스도 좋지만 게우소스의 마지막은 언제나 샤리와 함께죠. 앞전에 다녀온 대치점 스시소라보다 샤리의 초향이 더 느껴지는데요. 게우소스와 함께하니 초향과 간이 더해져 역시 맛있었네요.
직접 만드셨다는 깨 두부와 콩물이 나왔어요. 스이모노 대신 색다른 변주의 국물 요리가 나왔는데요. 모찌한 질감의 깨 두부와 고소한 콩물이 속을 달래주는 느낌이었어요. 이 가격대에도 스이모노 하나까지 신경 쓴 세심함이 보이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스시 전에 마지막 입가심으로 세 가지 한입거리가 나왔어요. 이거는 제철 대하를 속에 넣어 양배추로 감싼 요리라고 하는데요. 양배추, 고구마, 방울토마토 순으로 먹으라고 하네요. 양배추는 아삭하면서 새우의 탱글함과 잘 어울렸고 고구마는 레몬 향을 입혀 조리셨다는데 레몬 향과 단맛의 조화도 좋았어요. 마지막 절인 토마토로 상큼하게 마무리를 해줬는데요. 토마토의 상큼함 덕분에 처음에 내어주셨어도 입맛을 돋궈주기 좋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스시 전에 요리들이 아홉 가지나 나오는데요. 저녁 칠만 원에 스시 오마카세를 생각한다면 코스가 굉장히 풍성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하이엔드 스시집에서 같은 요리를 만드셨던 셰프님이라 그런지 기본기가 좋아서 다양한 변주의 요리들이 있는 것 같았어요. 저녁 오마카세 십만 원 미만의 서울의 스시집들 중 제가 좋아하는 몇 군데 중 한 곳인데요. 이번에 마포점까지 오픈을 하셨다고 하니 더 많은 분들도 함께 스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저 역시 기분이 좋네요. 가격대가 높은 스시집들은 아무래도 자주 가기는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가격의 스시집들이 많이 생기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아홉 가지의 츠마미가 끝나고 이제 스시가 준비되네요. 이 부 스시에서는 디저트까지 포함해 열여덟 가지의 음식들이 아주 아주 알찬 구성으로 식사를 했는데요. 대치점 광화문점에 이은 스시소라 삼 호점 정우영 셰프님의 니기리 스타일은 어떨지 이 부 스시 먹방에서 만나요. 바이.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